백혈구 수치 올리는 음식. 백혈구 감소증은 혈액 내 질병과 싸우는 백혈구 세포의 감소입니다. 백혈구 감소증은 대부분 호중구 세포 감소와 관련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성인 기준 낮은 백혈구 수는 혈액 한 마이크로리터당 사천 개 미만으로 간주됩니다. 어린이의 경우 연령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건강한 사람들의 백혈구 수는 정상이지만 백혈구 감소증 환자는 정상으로 간주되는 것보다 대체로 낮은 편입니다. 또한 정상 혈액세포를 생산하지 못해 감염, 빈혈, 출혈 등의 증상이 발생하는 백혈병도 조심해야 됩니다. 백혈병은 혈액 면역세포에 문제가 나타나는 질환으로 치료를 위해 항암화학요법, 방사선 치료, 조혈모세포 이식 등을 사용하면 우리 인체의 면역관리를 맡고 있는 정상 골수세포 또한 일부가 손상되어 면역기능을 담당하는 백혈구, 호중구의 수치가 낮아지게 됩니다. 백혈병 환자의 호중구 수치가 오공공에 일공공공 엘 이하로 감소되면 식재료 구입부터 음식 조리 과정까지 철저한 위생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면역력 저하 상태에서는 추가 감염을 막기 위해 미생물, 바이러스, 곰팡이 등에 오염되기 쉬운 식품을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치료를 진행하면서 면역 저하를 방지하기 위한 식단 관리도 중요한데요. 면역력 강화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에너지 보충을 위한 단백질 섭취가 필수입니다. 그럼 이제 백혈구 수치 올리는 음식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을 챙겨보세요. 좋은 단백질은 수육, 계란, 우유, 생선, 두부에 많고 햄이나 소세지, 염장식품 같은 가공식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 성분이 풍부한 현미는 백미보다 몇 배나 높은 영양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현미는 암 환자들에게 추천하는 편인데요. 하지만 환자 중에서 소화가 잘 안 되는 사람은 비교적 소화하기 쉬운 발아현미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면역력 향상에 도움되는 물질 베타글루칸이 함유된 버섯을 드셔보세요. 베타글루칸 성분은 우리 몸에서 악성 종양에 대응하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다양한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우리 몸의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로 만성염증 질환을 개선할 수 있는데요. 백혈구 수치 올리는 음식 다양하게 챙겨 먹으면서 부족한 면역 향상에 도움 얻기 바랍니다.